바코드는 총 열세 자리의 숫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마지막 숫자는 검사 숫자이고요. 앞에서 세 번째 숫자까지가 국가코드, 그리고 네 자리가 제조업체 코드, 그리고 나머지 다섯 자리는 상품 코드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숫자는 뭐가 될까요? 그거를 지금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홀수 번째 숫자와 번째 숫자를 다 더하는 거예요. 숫자의 합. 여기에다가 짝수 번째 숫자도 더할 거예요. 짝수 번째 숫자의 합. 합에다가 곱하기 삼을 해서 더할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검사 숫자를 더하는데 이 결과값이 어떻게 나와야 하냐면 이 계산한 값이 값의 일의 자리 숫자가 자리 숫자가 영이 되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홀수 번째는 이렇게 제가 표시하는 숫자를 더하면 되겠죠. 여기서 이 숫자들을 다 더해 볼게요. 영에 십삼이고 이십이고 이십구죠. 이십구. 그리고 짝수 번째 숫자를 더해 볼게요. 십에 십사에 이십에 이십팔이죠. 영까지. 이십팔에 곱하기 삼을 해서 더할게요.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검사 숫자를 더하죠. 이제 요거 계산하면은 팔십사네요. 팔십사와 이십구를 더하면 백십삼이잖아요. 그래서 요 자리는 뭐가 나와야 될까요? 이 자리는 일의 자리가 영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칠이 되면 되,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숫자는 칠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맞는지 제가 찍어 놓은 게 있어요. 사진이 보여드릴게요. 한번 실제로 맞는지 한번 볼게요. 요, 이건 제가 맥주 캔을 찍은 건데요. 여러분들도 갖고 계신 바코드 어떤 거라도 계산을 하시면 이렇게 답이 나올 거예요. 홀수 번째 다 더할게요. 오, 십, 십사. 십사죠. 십사입니다.
더하기 짝수 번째 더할게요. 십, 십구, 이십이네요. 이십 곱하기 삼을 해서 더합니다. 그런 다음에 검사 자리수를 우리가 네모칸에 육이 나오면 되겠죠. 육십이고요. 이렇게 더하면 칠십사잖아요. 칠십사를, 칠십사랑 네모를 더해서 일의 자리 숫자가 영에 나와야 되니까 자리 숫자가 영이 되려면, 영이 되려면 네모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일의 자리 숫자가 사니까 여기는 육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육이 맞죠? 여러분도 한번 바코드로 계산해 보시면 마지막 숫자를 찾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